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시간은 지난 시간에 배운 내용에 이어서 평화적 갈등 해결을 위한 대화법에 대해서 한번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평화적 갈등 해결을 위한 대화법은 비폭력 대화 방법이 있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비폭력 대화 방법에 대해서 조금 구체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평화적 갈등 해결을 위한 방법 세 가지에 대해서 공부를 했습니다. 당사자끼리 갈등을 해결하는 방법이 바로 협상이었죠. 그리고 당사자끼리 갈등 해결이 안 되면 중립적인 제3자가 개입을 해서 조정이나 중재의 방법을 쓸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조정과 중재는 중립적인 제3자가 개입한다는 것에 공통점이 있지만 조정은 중립적인 제3자가 도움을 준다, 해결책을 제시하는 게 아니라 도움을 주는 역할을 한다라는 점에서 중재랑은 좀 다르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중재는 중립적인 제3자가 도움을 주긴 주는데 갈등의 원인과 당사자들을 파악하고 대립하는 이익과 가치들을 찾아서 중재자가 직접 해결책을 제시하는 역할을 하죠. 그래서 그 점이 조정과는 다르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평화적 갈등 해결을 위한 대화법인 비폭력 대화에 대해서 아까 이야기했듯이 정리를 해볼 건데 여러분들은 교과서 41쪽을 보고 이번 시간 영상 내용을 참고하면 되겠습니다. 41쪽에 나와 교과서 있는 친구들은 교과서 41쪽을 보면서 오늘 영상을 들으면 되고 교과서가 없는 친구들이라도 이번 영상을 보고 열심히 공부하면 됩니다. 평화적 갈등 해결을 위한 대화법인 비폭력 대화 방법은 네 가지 단계로 되어 있는데요. 첫 번째 관찰 단계, 두 번째 느낌 단계, 세 번째 욕구 단계, 네 번째 부탁 단계로 이루어집니다. 첫 번째 단계인 관찰 단계부터 구체적인 내용을 한번 파악을 해볼게요. 관찰 단계에서는 상대방과 갈등이 딱 생겼을 때 상대방의 행동에 대해서 판단하거나 평가하지 않고 관찰한 내용을 명확하고 구체적으로 말하는 단계입니다. 그래서 어떤 상황에서 실제로 일어나는 것을 있는 그대로 관찰한 것을 진술하는 단계가 관찰 단계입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은 너는 모둠 활동을 할 때 내 의견을 묻지 않았어 와 같이 이야기하는 게 관찰이라고 볼 수 있고요. 너는 모둠 활동을 할 때 나를 무시하였어 라고 얘기하는 것은 평가 또는 판단이 섞인 대화문이다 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우리가 막상 평가하거나 판단하는 그런 이야기를 들었을 때 나의 행동에 대해서 한번 돌이켜 본다기보다는 좀 불쾌감을 느낄 때가 많기 때문에 이렇게 평가하거나 판단하는 말보다는 내가 어떤 상황에서 그 학생이 어떤 행동을 관찰하였는지 그 관찰한 내용을 진술하는 편이 좋습니다. 그게 바로 1단계 관찰 단계에서 할 수 있는 대화법이고요. 두 번째 느낌 단계에서는 그 행동을 보았을 때 아까 이야기했듯이 그 행동에 대해서 평가하거나 해석하거나 생각하지 않고 그 행동을 보았을 때 내가 어떤 감정을 느꼈는지를 말하는 단계가 느낌 단계입니다. 예를 들면 그런 행동, 너의 행동, 너가 그런 행동을 했을 때 나는 아픔을 느꼈어. 또는 무서움을 느꼈어. 아니면 뭐 짜증을 느꼈어. 와 같이 나의 그 기분에 대해서 그대로 있는 그대로 진술하는 단계가 느낌 단계인데요. 예를 들면 나는 네가 내 의견을 묻지 않아서 속상해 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나의 느낌을 이야기한 대화문이겠죠. 하지만 나는 무시당하고 있다고 느껴 라고 이야기한 것은 해석을 한 대화문입니다. 그래서 미묘하게 둘의 대화문에서는 조금 다른 점이 느껴지죠. 속상해 라고 이야기하는 거는 나의 감정에 대해서 이야기한 거고, 너가 그런 행동을 해서 내가 무시당한다고 느껴 라고 이야기하는 거는 내가 느낀 뭐 해석한 바를 진술한 겁니다. 그래서 세 번째 단계는 욕구 단계인데요. 욕구 단계에서는 내가 알아차린 느낌이 나의 어떤 욕구와 연결되어 있는지를 말하는 단계입니다. 그래서 내가 왜 그런 행동을 상대방이 했을 때 내 기분이 왜 짜증이 났는지, 내 기분이 왜 서운했는지를 나의 욕구를 한번 곰곰이 한번 생각을 해보는 겁니다. 그 짜증난 나의 느낌 안에는 내가 무시당하고 싶지 않은 그런 욕구가 있을 수 있겠고, 내가 존중받고 싶다라는 그런 욕구가 있을 수 있겠죠. 그런 욕구를 확인하는 단계가 세 번째 단계입니다. 그래서 네가 나를 무시해서 정말 짜증나 라는 그런 표현 안에는 사실은 나는 존중받고 싶어, 모든 활동에 내 의견을 충분히 반영했으면 좋겠어 라는 나의 욕구가 숨겨져 있는 거겠죠. 3단계에서는 그렇게 나의 욕구를 한번 찾아보는 단계입니다. 마지막 단계인 부탁 단계에서는 내가 원하는 것을 보다 구체적으로 상대방에게 부탁하는 단계입니다. 이때는 추상적이거나 모호한 말을 좀 피하고 구체적으로 내가 원하지 않는 것보다 원하는 것을 말해서 긍정적인 행동을 부탁하는 단계입니다. 예를 들면은 너는 앞으로 나의 내가 이런 말을 했을 때 무시하지 않았으면 좋겠어 라고 말하기보다는 앞으로 나의 말을 존중해 주었으면 좋겠어. 내 이야기를 경청해 주었으면 좋겠어. 좀 긍정적인 행동 변화를 부탁하는 단계가 부탁 단계입니다. 앞으로 모든 활동을 할 때 의견을 말할 수 있는 시간을 만들어 주었으면 좋겠어 라고 조금 더 구체적으로 이야기하면 더 좋겠죠. 자, 이번 시간에는 평화적 갈등 해결 대화법인 비폭력 대화법의 그 단계에 대해서 한번 공부를 해보았는데요. 이러한 비폭력 대화 방법은 여러분들이 갈등을 겪었을 때도 물론 꼭 필요한 대화 방법이기도 하지만 실제로 갈등을 겪지 않고 그냥 일상생활 속에서도 충분히 활용 가능한 대화법이기도 합니다. 일상생활 속에서 이러한 비폭력 대화 방법을 사용한다면 서로 얼굴 붉힐 일이나 일이 없겠고, 그리고 서로를 존중하는 그런 마음을 더 공고히 할 수 있겠죠. 자, 이번 시간에는 이렇게 비폭력 대화법에 대해서 한번 공부를 해보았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우리 그동안 배웠던 갈등 해결 방법과 단계에 대해서 조금 더 정리를 하는 시간을 가져볼 계획입니다. 자, 그러면 이번 시간 도덕 수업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